자, 연산 삼십삼 번 교재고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과 원의 방정식 봅시다. 우선 뭐 개념 설명을 먼저 해주면은 두 원의 교점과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라는 것부터 개념 정리를 좀 하셔야 되는데, 여기다가 쌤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개념 설명을 좀 해줄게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방. 너네도 여기다가 요 빈 공간에다가 좀 정리를 해보세요. 자, 두 원이라는 거는 이렇게 원이 두 개 있다는 얘긴데, 원이 두 개가 이렇게 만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교점이 생기겠지, 그지? 당연히 원이 두 개가 이렇게 만나면은 교점이 이렇게 생길 거야. 그럼 이 교점 두 개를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만들어 봐라 라는 거거든요. 그럼 뭐 예를 들어서 요렇게 만들어질 수도 있겠고, 엄청나게 많은 원이 만들어질 수 있겠지, 그지? 이 두 개의 점을 지나는 원방은요, 굉장히 많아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우리가 요 조그마한 원방을 일은 영이라고 해보자. 그러니까 원방을 일반형으로 바꿔주면은 어, 모 콤마는 영이다, 영이다. 그렇게, 그렇게 나타내잖아, 그지? 그럼 얘도 이, 이는 영이다. 이렇게 나타내 주세요. 그래 놓고 어떻게 하면 되냐? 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방정식이라는 거는 일 번 원하고 이 번 원을 더해주면 되는데, 그때 중요한 게 뭐냐? 이 번 원이든 일 번 원이든 아무 상관없이 둘 중 하나의 원에다가 케이배를 꼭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게 영이다. 요런 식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 그러면 그 다음 개념으로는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알아볼 건데, 지나는 직선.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뒤에서 나오는 현의 길이에 대한 개념이 되기 때문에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두 원의 교점을 지난다 라는 얘기는 이, 파, 이 보라 색깔 두 개의 점을 지나는 이런 직선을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요 직선을 우리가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어. 그럼 얘는 식으로 어떻게 나타내냐? 일 더하기 이 번 원, 거기다가 케이배, 여기까지 똑같거든 얘들아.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두 원의 교점을 구하는 직선을 구할 때는 직선을 구할 때는 케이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줘야 돼요.
K에다가 무조건 다른 거 넣으면 안 돼. 근데 위에 쪽에 보시면 원방 같은 경우에서는 K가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안 돼. 요 차이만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간단하게 이렇게 두 개의 공식을 이해할 수 있겠지, 그지? 여기도 돼지꼬리 땡땡 해주시고. 자, 그러면 일 번 문제 볼까요? 같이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보자. 일단 원방이 일반형으로 아주 이쁘게 표현이 돼 있네, 그지? 그럼 어떻게 하라 그랬어, 쌤이? 일 번 원, 얘가 일 번 원인 거야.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 마이너스 십이, 이게 일 번 원인 거예요. 어, 거기다가 더하기, 자, 두 번째 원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이게 두 번째 원인 거야. 근데 쌤이 뭐 하라 그랬어? 두 번째 원에다가 k배를 해주라 그랬었지, 그지? 어, 그래서 그게 영이 되도록 표현해라. 이해됩니까? 여기까지 나타내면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방이 된 거야. 근데 이제 k를 구해야 되겠지? 그래서 k를 구하기 위한 힌트가 어디 나와 있는 거냐면 이 원점이 바로 힌트예요, 힌트. 너네한테 소스를 제공, 제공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원점을 지나야 되니까 원점은 다른 말로 영, 영이거든요. 이거를 여기다 대입시켜라 이거예요. 영, 영을 대입시켜라. 그럼 x에다가도 영을 넣어주고 y에다가도 영을 넣어주면 이거 전부 다 영 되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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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영, 영, 영 다 날라가네. 그래서 뭐만 남냐면 마이너스 십이만 남고요. 왼쪽에는. 오른쪽에는 더하기 k 곱하기 마이너스 육 요렇게만 남는 거야. 이게 영이다. 그럼 이거 계산해 주시면 마이너스 육 케이가 얼마가 되냐? 플러스 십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k는 얼마다? 마이너스 이다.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그럼 k가 마이너스 이니까 다시 좀 귀찮지만 요 위, 위에 식에다가 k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 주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되죠, 식이? x제곱 더하기 y제곱 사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 마이너스 십이, 그리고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와이제곱 더하기 팔 엑스 더하기 십이는 영이 되겠지? 이거 전개한 겁니다. 그럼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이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와이 그 다음에 상수항은 사라지겠죠? 여기 마이너스 십이랑 플러스 십이니까 상수항은 사라지는 거야. 그래서 그게 영이다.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좀 곱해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 마이너스 십이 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육 와이는 영이다. 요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요렇게. 이게 원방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 사 번 봅시다. 사 번 같은 경우는 두 원의 교점과 일, 이를 지난대요. 그럼 똑같습니다. 그냥 두 원을 더해 주시면 되고요.
두 원을 더, 더하는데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 이게 일 번 원이니까 일 번 원 요렇게까지만 쓰는 거야. 는영 빼고. 그 다음에 이 번 원은 요거니까 더하기 이 번 원을 쓰는데 k배를 해주라 그랬지? 그래서 k배에다가 이 번 원 해주자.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사엑스는 영이다. 여기다가 몇 콤마 몇을 대입시키는 거야? 일 콤마 이를 지금 대입을 시켜야 되는 거지? x랑 y에다가. 그럼 넣어주자. 얘는 일 넣으면은 x에다 일 넣으니까 일, 얘는 y에다가 이 넣으니까 사. 여기서 사를 빼는 거죠. 더하기 k배에다가 x에다 똑같이 일, y에다가 이를 넣으니까 사, 더하기 사. 요게 영이 되겠네. 그럼 이거 계산하면은 구 케이가 되겠죠. 전개하면은 구 케이는 얘는 요거 소거가 되니까 일이 넘어가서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이해됩니까? 그래서 k라는 값이 얼마냐? 마이너스 구분의 일인 거죠. 그래서 이 마이너스 구분의 일을 k에다가 대신 넣어주는 거야, 이렇게. 그럼 계산해보자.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구분의 일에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사엑스는 영이다. 그럼 양변에 구를 좀 곱해줄게요. 그럼 어떤 식이 되냐면 구 엑스제곱 더하기 구 와이제곱 마이너스 열여덟 와이, 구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사엑스는 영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전개해주자. 구를 곱했더니 좀 계산이 쉬워지지? 팔 엑스제곱 더하기 팔 와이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열여덟 와이는 영이다. 얘들아, 근데 원의 방정식으로 나타내려면 무조건 x제곱하고 y제곱의 계수가 일이 돼, 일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양변을 팔로 나눠줘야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럼 팔로 나눠주면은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팔분의 열여덟 와이 요렇게 쓸 수 있겠죠. 물론 이거 약분 되니까 뭐 팔분의 열여덟은 약분해서 얼마? 어, 이로 약분하면 사분의 구가 되겠지? 요렇게 쓸 수 있겠네. 어, 요렇게만 쓰시면 원의 방정식 된 겁니다. 요렇게 답을 내주시기 바래요. 그 다음 칠 번 봅시다. 어, 이번에는 마찬가지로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인데, 얘들아, 두 원의 교점을 지나야 되는데 어떻게 써야 돼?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칠 더하기 마찬가지로 어, k배. 왜냐면 교점을 지나는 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k배 해주시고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더하기 이십이는 영이다. 이렇게 나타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어 이제 뭐 해주면 돼? 사 영을 대입만 하면 되겠지. 또 식에다가 x에다 사 넣어주자. 십육 더하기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사 더하기 칠 더하기 k배 곱하기 x에다가 사 넣어주면은 십육, y에다 영 넣어주고 마이너스 사십 더하기 이십이 이렇게 되겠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럼 계산해주면 요거 다 더해줬을 때 얼마야? 이십삼에서 이십사 빼니까 마이너스 일 더하기 k에는 얼마가 남냐면 요거 계산했을 때 삼십팔에서 사십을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겠지, 그지? 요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럼 얘는 이 케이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k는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얻어내셨으면 되고요. 자, 그럼 여기 k에다가 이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넣어서 계산해주자. 여기다 이렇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넣어주시고 계산해 봅시다. 근데 두 배 하는 게 쉽죠? 양변을 두 배 해주고 계산합시다. 그럼 양변을 두 배 하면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와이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더하기 십사, 그리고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십 엑스 더하기 이 와이 마이너스 이십이는 영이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지? 그럼 계산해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이 와이 마이너스 팔은 영이다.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식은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으로 좀 바꿔주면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다가 y 더하기 일의 제곱, 음, 그럼 팔은 이미 넘어가야 됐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완전 제곱식 더할 때 일 필요하고 여기도 일 필요하죠? 그걸 우변에 더해주라 그랬지, 그지? 그래서 얘는 얼마냐? 요렇게 표현이 되는 거야, 원의 방정식이. 근데 원의 넓이를 구하래. 그럼 얘들아, 우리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이잖아, 그지? 파이 r 제곱이니까 얘가 r 제곱이죠, 그냥. 요게 요게 r 제곱 자리잖아, 그지? 그러니까 답은 뭐겠어? 그냥 십 파이다. 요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어렵지 않겠지? 자, 그 다음 십 번 봅시다. 이번에는 두 원의 공통인 현이야. 현, 현. 자, 그럼 현은 쌤이 뭐라 그랬었죠? 아까 이 k 값이 얼마가 돼야 된다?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다고 했어, 고정적으로. 그러면 그냥 두 식을 빼는 겁니다. 쉽게 얘기해서 현의 방정식이라는 거는. 자, 그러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팔 와이 마이너스 오가 일 번 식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y제곱 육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더하기 구 요렇게 빼주자라는 거지. 그게 영이 되도록 하는 거니까, 자, 빼보자. 어떻게 될까? x제곱 y제곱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 엑스가 되고, 그 다음에 팔 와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와이니까 십이 와이가 되겠지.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 다음 십이 와이에다가 마이너스 오 빼기 구가 되니까 마이너스 십사가 되겠네. 여기까지 얘가 됐을 겁니다. 자, 그럼 요게 영인 식이니까 이로 나눠줘서 마이너스 오 엑스 더하기 육 와이 마이너스 칠은 영이다. 요렇게 어, 직선의 방정식 형태로 나타낼 수 있어야겠죠? 되게 중요하니까 여기도 돼지꼬리 땡땡 해주자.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 다음 십삼 번 봅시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공통현의 방정식이니까 공통현이라는 건 아까 쌤이 개념적으로 뭐라 그랬어요? 원방이 이렇게 있고 하나 또 원방이 있는데 그 두 개가 만나는 점을 우리가 교점이라고 하죠. 그럼 얘네 둘이 만나는 교점을 이어주면 그게 바로 공통현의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맞죠? 그럼 공통현은 직선이에요. 그죠? 그래서 쌤이 어떻게 하라 그랬냐면 두 원을 그냥 빼라. 또는 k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라. 이렇게 아마 했었을 겁니다. 그죠? 그럼 이거 왼쪽식을 이거 표준형이니까 전개를 좀 하셔야겠다. 는영이 안 돼 있잖아. 이거 준비가 안 된 거거든. 그럼 왼쪽식을 전개를 먼저 이렇게 해주면은 요게 십삼이 되는 거니까 왼쪽으로 다 넘겨주자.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왼쪽 식이고 오른쪽 식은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더하기 삼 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인데 그냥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을 붙여준다라는 생각으로 둘이 더해주면 되겠죠. 그죠? 그럼 그냥 빼지는 겁니다. 그죠? 그럼 x제곱이 사라지고요. y제곱도 사라지고요. 그럼 계산해보세요. 여기 첫 번째 식에서 두 번째 식을 빼보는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육 엑스 빼기 사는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 삼 와이 더하기 일은 영 요렇게 되겠죠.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직선의 방정식이 완성이 됐네. 이거 이쁘게 좀 다듬어 주자. 요렇게 다듬어 줄 수 있겠죠. 요렇게. 음, 그럼 이걸 지금 표준형으로 바꿔주래요. 직선의 표준형으로. 그럼 표준형으로 바꿔주시면 삼 와이는 어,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타낼 수가 있겠지. 그럼 y라는 값은 마이너스 이 엑스 빼기 일로 쓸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요게 바로 직선의 표준형이다 라고 쓸 수 있겠네요. 그럼 a는 얼마예요? 기울기니까 마이너스 이고 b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둘이 더해주면 마이너스 삼이다. 이렇게 답을 낼 수가 있겠죠. 그 다음 자, 십육 번 같은 경우는 둘 다, 둘 다 지금 어떻게 나와 있는 거야? 둘 다 표준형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둘 다 좀 전개를 하셔야 되는데 전개해주면은 요렇게 전개가 되겠죠? 어, 그리고 오른쪽 식도 전개.
이렇게 전개가 되겠지. 자, 그러면 일단 일반형으로 바꿔줘야 되니까 이거 넘겨주세요. 상수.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십육이 영이다 라고 쓸 수 있고, 오른쪽 식도 마찬가지야. x제곱 더하기 육 엑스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사와이. 근데 구는 어차피 소거가 될 거고요. 그럼 왼쪽 식에서 플러스 사만 남아있겠지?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왼쪽 식에서 일 번 식에서 이 번 식을 빼주는 겁니다. 그죠? 그럼 일 번 식에서 이 번 식을 빼주면 직선의 방정식, 즉 공통인 현의 방정식이 나올 거예요. 계속 하고 있는 내용이죠. 자, 그럼 빼주시면은 마이, 어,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십육. 쌤 x제곱 y제곱 왜 안 써줘요? 어차피 날라가니까. 그죠? 빼주면 날라가죠. 여기서 얼마를 빼줘야 되냐? 육 엑스 더하기 사와이 더하기 사를 빼줘야 돼요. 그게 영이다 라고 쓸 수 있는 거야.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이십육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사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이다 라고 쓸 수 있어야 되고, 그럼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팔 와이 마이너스 삼십은 영이 되겠죠. 자, 그럼 이거를 어, 약분만 해주면 끝나는데 마이너스 이로 나눠줍시다. 그럼 얘는 어떤 식이 되냐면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삼 엑스 더하기 사와이 더하기 십오는 영, 요렇게 쓸 수 있겠지. 뭐 어렵지 않겠죠? 그래서 이렇게 공통현의 방정식 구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자, 십구 번은 조금 이제 활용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건데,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 구해보자. 그럼 일단 구해봐야 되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삼와이는 영이고, 오른쪽 식에다가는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오와이 더하기 칠은 영이다. 이렇게 쓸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왼쪽 식에서 오른쪽 식을 빼줘야 됩니다. 직선이니까요. 그죠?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야. 얘들아, 원방이면 k배고 원방이 아니면 그냥 k에다 마이너스 일 넣어서 빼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왼쪽 식에서 오른쪽 식 빼주면 x제곱 y제곱 소거되고요. 그럼 써보면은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와이 마이너스 칠은 영이다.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칠은 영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어, 그럼 이, 이 직선이 그럼 표준형으로 좀 바꿔보자. 그럼 이와이는 이 엑스 더하기 칠이 되거든요. 그럼 y는 얼마가 되는 거야?
x 더하기 이분의 칠이 되겠지. 그럼 지금 이 직선이 지금 문제에서 나와 있는 요 직선과 수직이래. 자, 수직 뭐예요? 기울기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잖아. 그럼 지금 이 녀석의 기울기는 일이에요. 아래 거는. 그럼 일 곱하기 지금 문제에서 주어진 기울기는 a니까 둘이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a는 얼마겠어? 그냥 마이너스 일이겠지. 너무너무 이지하다 라는 거. 그 다음 이번에는 공통현의 길이, 여기다가 별표 한 세 개 떠, 어, 딱 이렇게 그려주시고 돼지꼬리 땡땡 해주자. 되게 중요합니다. 공통현이라는 거는 자, 이렇게 원방이 두 개가 있을 거야. 그지? 지금까지 배운 걸 종합하는 거예요. 자, 원방이 이렇게 두 개 있을 거고 <clears throat> 그 원 두 개를 만나는 현이 존재할 거예요. 그죠? 그럼 얘네 둘이 만나는 교점이 요렇게 두 개가 있다고 해보면은 요렇게. 그럼 우리가 이 보라 색깔 직선을 구하는 거는 지금까지 한 거거든요. 이 보라 색깔 직선을 구하는 거는 지금까지 한 내용이야. 뭔 얘기냐? 두 원을 빼는 거지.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구라는 일 번 식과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더하기 일과 빼는 거예요. 그럼 왼쪽 식에서 오른쪽 식을 빼주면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십은 영이 되겠지. 그럼 우리가 지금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더하기 십이라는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준 거야. 요 보라 색깔 직선을 우리가 구해낸 거야. 요렇게. 그러면 현의 길이라는 건 뭐냐? 현의 길이라는 건요. 현의 길이라는 거는 요렇게 만들어진 직선에서 여, 이 점부터 이 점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바로 현의 길이에요. 이해됩니까? 그럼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걸 좀 활용을 해보면 원의 중심, 자, 아무거나 찍으면 됩니다. 그럼 쌤은 요 원을 택할게. 왜냐면 요 원이 좀 쉽거든. 항상 쉬운 거 택하시면 돼요. 그럼 이 원은 원의 중심이 영 콤마 영 맞지 얘들아? 어, 그럼 거기서 원의 중심에서 이 보라 색깔 직선에다가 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해보면은 무조건 이렇게 수직거리 되는 거 아니겠니? 그지? 그럼 이게 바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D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가 될까? 이거는 반지름이지 얘들아. 그러면 이거 무슨 삼각형이 됐어? 요거 이렇게 요렇게 그려보면 이거 무슨 삼각형이야? 직각삼각형이겠지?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나머지 여기 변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걸 물음표라고 하세요. 그럼 식을 한번 써보자. 일단 반지름은 얼마냐면 내가 왼쪽 원을 택했으니까 요거 반지름 삼이죠. 그리고 D를 구하셔야 되는데 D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니까 영 콤마 영하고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더하기 십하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야. 그럼 공식 알지? 써보자. 얘는 루트 십육 더하기 구 분의 절대값 얼마예요? 절대값 십이지.
그럼 얘는 계산하시면 오분의 십이니까 그냥 이겠네요. 그죠? 그럼 얘는 요거 피타고라스 공식을 만족을 해보면은 R의 제곱이 D의 제곱과 물음표 제곱을 더한 값과 동일하겠지. 피타고라스 쓴 거야. 그럼 R제곱은 구가 되고 D의 제곱은 사가 되고 물음표의 제곱은 그대로 그냥 모른다 라고 해주면 되겠죠. 그럼 물음표의 제곱이라는 거는 그냥 오가 되므로 물음표는 얼마다? 루트 오다 라는 겁니다. 길이가 음수가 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럼 루트 오가 답이냐? 아니고 얘가 수직 이등분이거든 얘들아. 내리면. 그래서 우리가 구한 요 값에다가 두 배 해줘야 현의 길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한 값이 물음표가 루트 오니까 답은 이 루트 오라고 풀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문제고 시험 문제에 꼭 나올 거니까 이 공통현의 길이는 이해가 안 되시면 계속 반복해서 들어보세요. 알겠죠? 그래서 오케이. 그럼 마지막 유형 똑같이 공통현의 길이 풀어볼 건데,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십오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식은 전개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더하기 육십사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십이 와이 더하기 삼십육은 팔십오겠지. 그럼 이거 계산 좀 해주자. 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이십오는 영이 될 거고, 오른쪽 식은 x제곱 마이너스 십육 엑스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십이 와이. 그럼 얘들아, 요거 상수항 두 개 더하면 백 아니야? 그지? 백이지. 거기서 팔십오 빼주면 얼마겠어? 십오겠네? 요렇게 쓸 수 있겠다. 그럼 일단 공통현부터 구해야 되니까 둘이 빼주자. 그럼 빼주면 x제곱 y제곱 사라지고 마이너스 이십오 더하기 십육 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십이 와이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다. 이렇게 쓸 수 있어야겠지? 그럼 얘는 십육 엑스 더하기 십이 와이 마이너스 사십은 영이 될 겁니다. 여기까지 뭐 어려운 거 없죠? 그럼 이거 양, 양변, 양변을 사로 나눠주자. 그럼 사 엑스 더하기 삼 와이 마이너스 십은 영. 자, 이제 그래프 그려볼게요. 그림을 그려서 한번 상황을 이해를 해보자. 이렇게 원방이 지금 두 개 있을 건데, 우리가 지금 그, 그은 게 요게 공통현의 방정식을 지금 구한 거예요. 요거를 요렇게 구해낸 거야. 그럼 쌤이 어떻게 하라 그랬어? 원 두 개 중에서 만만한 거 원의 중심 찍으라 그랬지? 얘가 만만하잖아. 그럼 얘는 원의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의 길이는 오예요. 그럼 어떻게 하라 그랬지? 원의 중심에서 이 현에다가 수직이등분선 내려주시고, 그럼 반띵 될 거고요. 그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반지름을 체크해 주시면 요거는 반지름의 길이, 요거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그래서 요거를 구하는 문제다라고 했었죠. 그러면 공식 써보면은 알제곱은 디제곱 더하기 물음표 제곱이겠지. 이거 피타고라스 정리야 얘들아 그냥. 근데 반지름이 오잖아. 그러니까 오, 오, 오 맞지 그지 얘들아? 어, 반지름이 오니까 제곱하면 이십오.
그 다음에 d의 제곱이라는 건 d를 구하셔야 되는데 이 직선하고 영 콤마 영하고의 점과 직선 사이 거리니까 십육 더하기 구 루트 분의 얼마? 그냥 마이너스 십의 절대값. 그럼 계산해 주시면 오분의 십이니까 약분하면 이가 되겠죠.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는 이입니다. 그럼 제곱하면 사가 되고 더하기 물음표의 제곱을 해주시면 되니까 물음표의 제곱은 이십일이다 라는 거지. 즉 물음표는 얼마다? 루트 이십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 공통현의 길이라는 거는 그 물음표의 두 배 하라 그랬었죠. 그럼 두 배 해주시면 이 루트 이십일이다. 요렇게 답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고생했어요.